장식을 한번 해볼게요. 오렌지 장식 기본 미리수가 팔 밀리미터예요. 팔 밀리미터 안에 내경이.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여기 프론트에서 잡죠. 아니 right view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름을 놓고 이 자, 지름을 놔야죠. 그래서 팔로 이렇게 주고, 그리고 이 간격을 띄워줍니다. 여기 간격을 보통 한 이 밀리미터, 어, 중량을 좀 빼고 싶으면 그 부분을 좀 약하게 줘서 뭐 한 일 점 오까지도 줘요. 근데 기본 사이즈는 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이 밀리미터 정도 하시면 되고요. 이게 너무 두껍다 그러면 뭐 한 일 점 오 이렇게 주시면 돼요. 맞죠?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요 폭이 있는 거죠. 요 폭이. 그래서 요것도 기본 사이즈는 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일만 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런 이제 요런 게 나오죠. 맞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귀걸이가 조립되는 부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영 점 오를 주면 여기 이제 영 점 오는 좀 약하면 영 점 육 정도 주고, 여기서 이제 간격을 주죠. 간격을 뭐 영 점 오, 영 점 사 이렇게 줍니다. 어, 그렇죠? 어, 영 점 사로 할까요? 그래야지 여기 아까 지금 일 점 오밖에 안 잡아놨죠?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위치를 놓는 거죠. 이렇게 가운데에 딱 맞춰서 이렇게. 그래야지 두 개가 이제 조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침이랑 요거 사이즈에 따라서 요, 요 폭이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맞죠? 아니면 요거를 어, 이쪽, 이쪽을 딱 맞춰 놓고 요게 간격을 띄워도 되는 거죠. 어찌 반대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아까 영 점 육에 요거는 일 점 육으로 잡아놓은 거죠. 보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쓰냐. 그래서 이거를 일반적으로 할 때는 그냥 애들 가르칠 때는 이거 돌출해서 그냥 차집합을 해버리죠. 근데 뭐 실무를 하게 되면 여기 틈을 조금이라도 줍니다. 그래서 영 점 영오 정도 이렇게 주셔서 이렇게 틈을 조금이라도 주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아예 이렇게 도려내는 거죠. 잘라내는 거죠. 이렇게. 음, 그리고 요거는 다시 요거 안에 요 부분은 돌출을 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귀걸이가 이제 들어가는, 귓볼이 들어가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는 보통 한 육 밀리미터, 어, 귓볼 있죠? 이 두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육 밀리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위에를 더 길게 줍니다. 이 위에를. 어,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맞죠? 이게 한 육 밀리미터 되죠? 지금 여기에서 여기 간격이. 그렇죠? 자, 이거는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서 돌출을 줘서 양쪽으로, 맞죠? 여기를 차집합을 줄게요. 기본 형태는 다 됐죠? 맞죠? 음. 여기 이제 속을 한번 팔까요? 여기 속 쉘로 될까요? 쉘 영 점 사로 줄게요. 요즘 옛날에는 다 영 점 오였는데 요즘 영 점 사가 베이스인 것 같아요. 쉘? 어, 잘 안 됐대요. 그냥 여기 줄게요. 안 됐다고 나와서 어, 여기 오류 났어요. 어디가 오류 났을까요? 해봐야겠네. 여기 오류 났네. 음. 그렇죠? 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얘는 쉘을 다시 줄게요. 이게 안 되면 다 다시 만들어야 돼요. 어, 어, 어.
다 서로서.
선으로 해서 양 두 개 계속 오류나네. 오류날 정도의 물건이 아닌데. 한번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요거에서 영 점 사 띄우고, 맞죠? 이거 돌출 주고, 이 돌출 얼마나 줘야 될지 모르죠. 이 밀리미터 빼기 영 점 팔 하면 일 점 이, 영 점 육이죠. 맞죠? 음, 그래서 요거 빼주면 되는데, 이것도 여기 선이 있죠. 아까 그 전에 거 가져올게요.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Y, 됐죠? 컨트롤 V, 간격 두 밀리미터, 영 점 사 이렇게 주면 되죠. 맞죠? 더 돌출 이거 빼주면 돼요. 또 이거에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전에 했던 그거 돌출 천천히 보시면 이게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면 어렵지는 않, 않은 거죠, 분명히. 자, 요거는 이제 기본 형태가 다 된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안에 속파기를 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면 요게 좀 그러면 순서를 바꾸면 돼요. 어떻게 바꾸냐면 아까 요거 차집합을 했죠. 요거 뺐죠. 요거 컨트롤 C 해놓고 이렇게 이 앞에 이렇게 이제 그 끊어진 데가 있으면 요런 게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순서를 이거부터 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쉘을 주면, 맞죠? 이렇게 주면 이렇게 빠져. <laughs> 이것도 안 빠지네. <laughs> 이거 문제가 있는데 다시 해야겠다. 이거. 아무튼 그냥 할게요. 뭐 안 되네. 이렇게 주고 그냥 하세요. 이렇게 됐죠? 음. 요거를 이제 삼 등분을 나눕니다. 삼 등분을 어떻게 나누냐, 요거를 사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거를 네 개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개. 그래서 양쪽 합이 가운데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되고, 여기가 너무 얇을 수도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여기가 너무 얇으면 물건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도 최소한 영 점 오는 돼야지 뭐 수리랑 이런 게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는 영 점 사인데 여기 영 점 오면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뭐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영 점 오 주고, 음, 일로 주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튼 세 개로 나누세요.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분할하면 되죠. 면 분할, 덩어리 분할이죠. 이거. 그렇죠? 이걸로 해서 이렇게 클릭해서 엔터 누르면 지워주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커브들 다 지울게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울게요. 자, 이렇게 세 개가 되죠. 그렇죠? 그러면 말 그대로 이거는 요 두 개 합치고 땜하고, 이거는 요 아래 거에 땜하고 이러면 끝나요. 어? 그럼 여기 이거 메꿔줘야죠. 맞죠? 메꿔줘야죠. 이 판때기. 판때기 이런 거 그냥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선이 있잖아요. 여기 선 뽑고 이렇게 선 뽑고 여기 선 하나 그리세요. 이렇게. 음. 이 간격 모르겠죠? 그럼 보조 원 하나 그리세요. 영 점 오나 영 점 사오 대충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어렵다고 생각을 하면 한없이 어려운 거고, 뭐 쉽다고 생각하면 그래서 커브 불 이렇게 메꿔주시고 돌출 양쪽에 어, 딱 맞, 안 맞아도 되죠? 이렇게 주면 메꿔지죠. 그렇죠? 여기도 똑같이 D, D죠. 이거 이거죠. D. 그리고 이 칸을 보는 습관을 들이면 그냥 안제 그 보조 원을 안 그려도 대략적인 사이즈를 대충 그릴 수는 있어요. 여기서 요 정도 공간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이렇게 눈으로 보고 대충 갖다 놔도 영 점 오랑 거의 비슷해요. 아, 이렇게 노는 습관을 들이면 좀 좋기는 하고, 왜냐면 영 점 몇 밀리 가지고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문제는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됐죠? 됐죠? 이거랑 이거랑 합치면 되죠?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합쳐요? 이거 떼보면 되죠? 이 공간만 메꾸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공간만 이렇게 메꾸세요. 땜한다고 생각. 이렇게 땜해서 놓으시면 되죠. 됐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거는 정렬을 해야겠네요. 왼쪽으로 이렇게 끝에 맞춰놓고 돌출을 이쪽으로, 어, 양쪽 말고 한쪽으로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나오죠. 왜 지적을 안 해줘? 맞지? 어, 요거는 안에를 좀 깔끔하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많이 삐져나오면 원 그려가지고 차집합 해도 되는데 굳이 크지 않으면 그냥 둬도 상관은 없고 이렇게 두면 되죠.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쉽게 말하면 위에 부분이. 그렇죠? 아래 부분도 요거 밀어 밀어서 가운데로 맞춰. 다시 그리기 귀찮으니까 밀어주고, 요거 정렬 가운데, 정렬해서 가운데 있죠? 이렇게 해서 영, 그 다음에 옆으로 원대로 이렇게 해서 딱 맞춰주면 되죠. 됐죠? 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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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줘야 되는데 이게 합쳐지지 않네요. 맞죠? 공간이 있어서 더 넓혀야겠죠? 여기까지. 근데 여기 삐져나왔네? 이거 어떻게 해? 어, 어떻게 차집합하면 되죠? 아까하고 똑같이. 이거 어디? 여기 부분이죠? 그렇죠? 이거 제대로 가 있나요? 맞죠? 그렇지? 이렇게 밀어 그리고 차집합. 그렇죠? 이렇게. 어, 아무튼 땜만 하면 되는 거다. 음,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거고 쉽게 생각하면 쉬운 거예요. 자, 근데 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죠. 그쵸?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그려주는데 영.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가 이제 침을 자는 거죠. 그래서 split, split이죠. 그래서 포인트 잡고 위에 잡고 여기 아래 잡고, 맞죠? Delete 누르고 요거 rebuild 할게요. 왜, 왜 그러냐면 역접이 생기죠. 그래서 이건 rebuild 그래서 한 여섯 개 정도 주시고, 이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요 위에 부분에 들어가는 거예요. 요 위에 부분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장식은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파이프를 보통 일 밀리미터 정도 씁니다. 그래서 일 밀리미터 주시면 이렇게 되죠. 근데 실제적으로 얘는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물려지는 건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대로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삼각형으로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집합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나와서 한번 더 따듬게, 너무 이걸 깊게 파버리면 여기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나오다가 이거는 어느 정도만 위치만 알 수 있게 이렇게 차집합을 해주고, 어, 여기 부분은 얘도 차집합을 해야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차집합을 안 하고 이거를 복사를 한 다음에 요거를 right view에서 이거를 이쪽으로 회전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요 각도로 맞춰. 요 각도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요거를 이쪽 부분을 차집합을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사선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나와서 다듬으시면 돼요. 일자 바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까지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장식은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 튀어나온 거 잘라주는 거죠. 음, 정리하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딱 된 거고요. 맞죠? 그죠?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나갑니다. 어, 실무에서는 여기서 한 번 더 나가고요. 이거를 언제 가시미를, 가시미, 침을 뽑아서 넣어가지고 떼우고 이러겠어요. 그래서 그걸 잘 안 해요, 요즘. 그래서 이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양쪽 아니죠, 한쪽이죠. 침이 다 물려져 있어요. 이렇게 아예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요? 이거는 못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요거, 요 부분은 그룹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미 떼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언제 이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나와서 이렇게 조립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어, 벌려 놓습니다. 이 부분을. 그래서 요거를 요 부분을 따는 거죠. 그래서 자, 요 부분이 이렇게 떼우는 거죠. 이 부분. 그렇죠? 요 부분. 그래서 양쪽으로 해서 요 부분을 이렇게 차집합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나와서 여기를 떼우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만들어 줘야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진 않고 여기에서 돌출해서 약간 휘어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라인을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들어가게. 그래서 이건 좀 벌려놓는 게 나아요. 이렇게. 길이는 요거를 요걸 감안해서 길이를 조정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놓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양쪽 하고 이쪽으로 여기 주시고, 이거는 아까 얼마였죠? 간격? 영 점 사로 줬나요? 면 간격 기울기로 영 점 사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붙겠죠? 여기는 잘라내면 되겠죠. 요거 잘 들어가게 여기도 이쪽으로 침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잘 들어가게 이런 데는 날려주는 거예요. 여기도 날려주고, 이런 부분도 너무 날카로워서 그러니까 여기 부분도 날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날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혹이 이렇게 잘 들어가죠. 여기도 날려줘야죠. 그렇죠? 여기 부분도 이렇게 날려줘요. 자, 이런 부분에 요게 좀 싫으면 요 선을 따라서 원디를 하시면 정확하게 맞아요. 그래서 여기 요 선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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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인 주시고 요거 지, 지워버리고 요 선 있죠? 요거 요 선, 요 선 맞죠? 요걸 원디를 해도 돼요. 그렇게 이렇게 외곽선 따가지고 이렇게 잘라버리고, 맞죠? 이거 원디 주면 정확하게 끝점이 맞죠? 이렇게 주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조인 주시고 이거 캡 맞죠? 캡은 요거죠? 그리고 요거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날카로운 데를 뭐 그냥 넘겨도 되고요. 어, 이게 되기 싫으면 캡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굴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